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부터 빌립보서를 묵상합니다. 오십 일 정도 욥기를 묵상했는데 욥기와 빌립보서는 비교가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욥기는 사십이 장이나 되는 긴 책이지만 빌립보서는 사 장으로 짧은 책입니다. 욥기에는 눈물과 한숨과 고통이 가득하지만 빌립보서에서는 기쁨과 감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빌립보서를 쓴 바울의 상황이 욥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바울의 처지도 이유 없는 고난으로 고통을 겪은 욥과 비슷합니다. 목숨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전하던 바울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언제 사형 선고를 받을지 모르는 막막한 상황 속에서 쓴 책이 빌립보서입니다. 그런데 빌립보서에서는 어두움이나 답답함을 볼 수 없습니다.
힘겹게 욥기를 묵상했었는데 빌립보서를 읽으면서 힘과 용기를 얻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는 바울의 다른 편지들처럼 편지글의 기본 형식을 잘 따르고 있습니다. 일 절에는 편지를 쓴 사람과 편지를 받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바울은 자신과 디모데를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합니다. 바울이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았습니다. 마케도니아 사람이 건너와 우리를 도우라고 말하는 환상을 보고 마케도니아의 첫 성인 빌립보를 찾아갔다가 루디아를 만나 교회를 세웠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기꺼이 받아들였기에 빌립보 교회에 자신을 소개하면서 사도인 바울을 강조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편지의 본론에서 지도자들은 겸손하게 하나가 되라는 말을 하고 싶기 때문에 바울은 특별히 낮아지신 예수님을 따르는 종으로 자신을 소개한 것입니다. 아울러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에 보낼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인사말에서도 디모데도 함께 소개합니다. 편지를 받는 사람은 빌립보의 성도들과 함께 감독과 집사들도 나옵니다. 바울은 편지의 본론에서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인사에서부터 지도자인 감독과 집사들이 귀담아 들어야 할 내용이 있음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는 다른 편지에서 자주 쓰던 표현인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상황에서도 자신이 누리는 은혜와 평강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도 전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에는 감사와 기쁨이 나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 감사와 기쁨이 가득합니다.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면 감사할 수밖에 없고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빌립보 교회는 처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인 그때부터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사역에 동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감옥에 있는 바울을 돕기 위해 에바브로 디도를 보냈고 헌금도 보내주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바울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구원, 즉 착한 일에 씨를 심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시작된 착한 일이 마지막 날까지 이어지기를 확신하면서 기도합니다. 더하여서 바울은 그들의 사랑이 더 자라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은 그들의 사랑에 하나님이 주신 지식과 총명이 더해지길 바랐습니다. 성도는 사랑과 함께 옳고 그름, 선한 것과 악한 것을 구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바울과 빌립보 교회가 서로를 돌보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돌보아야 하는 형제 자매는 없는지 생각해보고 바울의 기도와 빌립보 교회의 사랑을 실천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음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기도하는 성도의 교제를 보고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와 기쁨과 사랑이 가득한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